해가 질 무렵에 두 친구와 걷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붉게 변했고 저는 멈춰서서 난간을 붙잡았습니다. 말할 수 없는 피로와 어지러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내 속에서 거대하고 표현할 수 없는 절규가 솟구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수년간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제 그림 절규 아시죠? 그때 나는 인내의 한계에 다다랐고 세상이 내 피 속에서 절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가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으리라는 모든 소망을 버렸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절규 그림을 뭉크가 그렸을 때 그가 고백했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견딜 수 있는 한계, 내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는 절규, 그리고 사랑에 대한 모든 소망마저도 사라져버린 이 외로움과 고독을 여러분들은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마가복음 1장 2절부터는 세례요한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극심한 박해 속에서 살았던 로마 교인들에게 썼던 서신서 마가복음 서두에 마가가 세례요한을 소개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세례요한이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그가 예수님을 소개했기 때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유대인들은 자연스럽게 세례요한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걸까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보면 당시 많은 지도자들이 광야에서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를 소개했다고 기록합니다. 사회로부터 격리돼서 광야에서 거주하는 그 사람들이 바로 에세네파 사람들이었으니까요. 물론 바리새파, 사두개파로 대변되는 정통 유대교가 타락했기 때문에 경건을 갈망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수백 년 전부터 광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광야는 유대 종교의 정통을 상징하는 바로 그런 공간입니다. 그렇지만 로마군이 광야의 무리들을 간과하지는 않았습니다. 역사학적으로 로마 군대는 오늘날 미군보다 상대적으로 더 강했다고 평가를 하니까 그것은 보병이나 기병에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첩보 능력까지도 포함되는 것으로서 로마 군대는 정보 또한 아주 뛰어난 수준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광야라고 할지라도 유대인의 왕을 통해서 이 땅의 메시아 왕국을 세우려고 주장했던 그런 무리들은 어김없이 로마군이 파병돼서 진압했다는 기록들이 요세푸스에 의해서 소개가 됩니다. 따라서 요한복음 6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자 예수님이 얼른 자리를 피하셨다는 기록도 바로 이런 로마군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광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지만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에게 단 한 번도 로마 병력이 파병되지 않았던 것은 그들은 결코 당시 사람들이 바라던 메시아 왕국을 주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구약의 선지자를 인용했다고 하지만 잘 보세요. 이때는 주후 30년 무렵이었고 당시 정경은 모세 오경에 불과했습니다. 그때로부터 60년이 지난 이후 주후 90년이 되어서야 얌니아 종교회의를 통해서 구약 39권이 정경으로 채택이 됐고 마가복음, 마태복음 같은 신약 성경들은 단순한 편지에 불과했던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이 이사야 선지자를 인용했기 때문이라면 광야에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언급했던 사람들은 비단 세례 요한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마가는 세례 요한을 예수님을 소개하는 인물로 로마 교인들에게 소개했을까요? 그는 광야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맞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뿐만 아니라 그가 먹고 입고 생활했던 모든 것이 바로 그의 메시지의 진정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을 받았던 독자들은 로마에서 시민권자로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로마에 거주하면서 수많은 철학자들과 그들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철학적 논리를 들었을 겁니다. 키케로나 스토아 철학자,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을 그들은 경험을 했을 겁니다. 또한 바울을 반대했던 수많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 또 그들이 주장하는 논증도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로마 시민들은 그리스도인 하면 떠올렸던 인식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거짓말하지 않고 도둑질이나 간음을 하지 않으며 뇌물을 주고받거나 비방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라는 사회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인식은 바로 타키투스나 수에토니우스 같은 역사가들에 의해서 증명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진정성을 증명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외쳤던 주장과 논증뿐만 아니라 그들이 삶으로 증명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맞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전하는 진정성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속한 기독교는 무엇으로 우리의 진정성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정통교단이든 이단이든 저마다 자신들이 옳다고 논증을 하고 주장을 하지만 이런 일들은 이미 마가복음을 접했던 독자들도 경험했던 현상들입니다. 20세기의 최고의 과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밤하늘의 신비한 별을 볼 때마다 경외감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낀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과학자의 주장에 대해서 어떤 설교자는 이런 말을 했죠. 물질 속에서 하나님을 느낀다는 주장은 잘못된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 과학자는 본능적으로 자신이 느꼈던 경이로움을 말했지만 설교자는 조직신학과 교리책에 있는 한 부분으로 그 과학자를 비난했던 것이죠. 누구의 말에서 여러분들은 더 진정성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설교자는 야외에 나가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라는 찬송가를 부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과학자는 20세기 최고의 과학자고 이 설교자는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설교자입니다. 과학자는 자신의 이론대로 밤하늘의 별은 가스덩어리에 불과한 연소하는 덩어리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밤하늘을 볼 때 하나님의 경이로움을 느꼈다고 고백했던 반면 이 설교자는 그 과학자의 하나님이 인격적이지 않기 때문에 잘못됐다고 말했을 때 누구의 믿음이 더 좋은 걸까요? 그 설교자는 과연 성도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루터의 영향을 받아서 개신교 정통이 확고하게 자리 잡았던 노르웨이에서 태어난 화가 에드바르 뭉크는 지독하게 모질고 고통스러운 어린 시절을 경험했습니다. 빈민가에서 태어나서 몸이 병약했고요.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어머니는 결핵으로 죽었습니다. 누나마저도 죽음으로 먼저 떠나보내야 했던 그 고통스러운 기억, 그래서 사랑했던 누나를 떠올리면서 습작이라는 제목으로 바로 이 그림을 그렸을 때 사람들은 죽은 사람을 연습 삼아서 그림을 그렸다는 이유로 뭉크의 면전에서 사기꾼 화가라고 소리를 쳤던 일화가 있습니다. 뭉크의 고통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쉽게 판단하고 조롱하는 노르웨이의 기독교인들의 이중적인 태도에 절망했던 뭉크는 그 이후로 우울증과 정신적인 고통이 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렸던 절망의 마음을 이렇게 절망이라는 그림으로 표현을 합니다. 고독함과 우울함 때문에 하늘마저도 붉게 보이는 상태, 나를 향한 사람들의 시선, 바로 그러한 절망이 이 그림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에 뭉크는 절망을 넘어서 절규라는 바로 이 그림을 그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화면에 있는 사람은 절규하고 있지만 그 주변의 사람들은 얼굴도 알아볼 수 없는 그저 사물에 불과한 상태. 뭉크가 직면했던 바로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이 절규 그림에 보이는 의문의 글자는 미친 사람만이 그릴 수 있는 그림이라는 뜻의 글자가 희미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자신을 향한 사회의 시선을 혼자 견뎌야 하는 그러한 절망과 절규를 뭉크는 이런 글자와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외쳐지는 예수님, 이런 사회에서 존재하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지 짐작이 됩니다. 골고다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다른 사람의 고통은 철저하게 외면하는 사람들, 바로 뭉크는 예수님 때문에 절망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은 정통이라고 주장하지만 진정성 없는 교회에 대해서 절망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어쩌면 과학자를 비난한 그 설교자의 공동체의 모습도 바로 이 그림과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마가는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났지만 복음을 영접한 후에 고통스러운 삶을 선택했습니다. 마가복음을 접했던 로마 교인들 역시 로마 시민권의 위력을 포기하고 원형 경기장으로 내몰리는 그러한 운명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슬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의 삶이 그들의 믿음의 진정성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예수님처럼 세례요한처럼 그리고 그들처럼 좁은 길을 걷는다는 것은 바로 그런 현실을 지극히 마땅하다고 받아들였다면 어쩌면 하루하루를 막막하게 그리고 눈물로 발걸음을 내딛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삶 역시 바로 그 속에 진정성이 담겨 있다고 믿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원치 않는 잔을 마셨고요. 세례요한도 감옥에서 때로는 예수님을 의심할 만큼 그들의 삶은 만만치 않았지만 진정성 있는 삶이었다는 것을 그들의 삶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AJ 크로닌의 천국의 열쇠를 여러분들에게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생의 책과도 같은 이 천국의 열쇠는 우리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말해줍니다. 세례요한처럼 살았던 주인공 프란시스 치점 신부는 살아가는 내내 곤고한 자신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맞는지 고민을 하지만 결국 그 삶 속에 천국의 열쇠가 있다고 발견을 합니다. 복음은 결코 외적으로 드러나는 숫자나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목 놓아 울고 싶을 만큼 감동으로 마음이 휩싸이게 됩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지극히 정상적으로 살고 있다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속삭임을 느끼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천국의 열쇠로 살아가시기를 응원하면서 AJ 크로닌의 천국의 열쇠의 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말대로 한다면 기독교 신자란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7일 중에 하루만 교회에 나가고 나머지 6일은 거짓말도 하고 중상모략으로 남을 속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겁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입으로 말하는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위에 대해서도 심판하실 거니까요. 그런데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세계 기독교 국가들의 교회들은 전쟁과 학살과 침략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라. 그러면 너의 죄는 용서될 것이라고 설교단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죽여라, 살육해라, 쟁취해라, 총칼로 정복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국가의 교회와 성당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것은 분명히 예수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세상과 권력에 아부하는 자와 비겁하고 탐욕스러운 자들의 외침일 뿐입니다.